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성경건축 연습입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주제를 하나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거에 맞춰서 같이 건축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건축 주제는 내가 좋아하는 성경의 장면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성경의 장면. 자, 어려울 수도 있죠. 근데 내가 좋아하는 성경의 장면이라고 하면요, 여러분들 건축물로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그 장면을 똑 떼놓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성경의 장면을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경건축 연습 시작합니다.
이천 년 후.
네, 건축을 종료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나부터 소개할게요 라고 하는 친구 있을까요? 네, 링고님. 와우, 링고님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로마서에 나오는 부분, 이야, 엄청납니다. 가운데 보면은 십자가가 있고 그 다음에 자연과 지금 어우러져 있죠. 링고님의 로마서 작품 잘 봤습니다. 나이스. 그 다음 친구 나 하겠다 라고 하는 친구 있나요? 네, 재민님. 네, 재민님의 작품입니다. 자, 멋진 배죠? 자, 재민님께서 이 작품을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자, 노아의 방주 배입니다. 아, 봤었을 때 이렇게 디테일하게 깎아 놓으셨고 모양도 이렇게 잘 잡혀 있어요. 재민님의 노아의 방주 너무 잘 봤습니다. 나이스. 다음 친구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누구 작품인가요? 여힐님. 네, 여기 제가 봤었을 때는 불기둥과 구름기둥 같아 보이는데 작품에 대해서 한번 말해줄 수 있나요? 아, 불기둥과 구름기둥 이어보세요. 불기둥과 구름기둥, 이스라엘 백성이 딱 생각이 나는 그런 엄청난 작품입니다. 불기둥, 구름기둥 잘 봤습니다. 굉장합니다. 나이스. 토탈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티님 설명해 주세요. 이것은 뭘까요? 저 어느 정도 감이 오긴 하는데 바벨탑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보면은 먹을 거와 작업을 하던 사람들이 휴식을 하는 그런 공간이죠. 키티님이 잘 표현해 주셨습니다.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아이리스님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구간. 자, 보세요. 겉에서 봤었을 때 이렇게 나무로 된 초라해 보이는 마구간인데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열고 들어가면은 마리아와 요셉 같죠? 그 여기는 구유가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마구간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잘 표현을 하스, 했습니다. 아이리스님이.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십자가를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열 어린이가 마구간과 십자가를 디테일하게 잘 표현을 했습니다. 네, 나이스. 자, 그 다음에 네, 가필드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필드님의 작품 욥바 다시스. 이야, 이 가는 그 여정 배로 지금 표현을 하셨는데 보세요. 배의 디테일이 지금 엄청납니다. 보면 욥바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는 침대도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가운데 종과 조명들이 있습니다. 욥바 다시스로 가는 배, 이렇게 너무너무 잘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좋아요. 네, 어텀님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겉에서 봤었을 때 어텀님의 이 공간 엄청나게 큽니다. 이 지프로 이제 둘러싸인 곳인데요. 어떤 스토리가 담겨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지푸라기로 되어 있고, 자, 어텀님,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인가요? 마구간, 마구간입니다. 이렇게 울타리가 또 쳐져 있고요. 어텀님의 마구간 잘 봤습니다. 나이스. 그 다음에 네, 다이노님의 작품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 주변의 들판을 잘 표현을 해주셨어요. 자, 다윗 그리고 골리앗. 자, 보면은 골리앗의 이 철제로 된 갑옷 그리고 칼, 방패 잘 표현을 해줬고, 다만 봤었을 때 다윗은 어때요? 너무너무 작죠. 그리고 뒤에는 누가 있냐? 두려움에 떨고 있었던 병사들이 있죠. 다윗과 골리앗, 이 모든 상황들을 이렇게 잘 표현을 해준 우리 다이노님의 작품 잘 봤습니다. 나이스. 그 다음에 핫도그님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는 동방박사 세 사람과 아기 예수님, 그 다음에 마리아와 요셉, 마구간을 또한 잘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과 동방박사들 표현을 해주신 핫도그님의 작품 좋아요. 나이스. 자, 그 다음에 네, 스파이더님의 작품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 보세요. 열두 제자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빵과 포도주가 놓여져 있는 최후의 만찬입니다. 예수님과 열두 제자의 최후의 만찬 잘 봤습니다. 나이스. 자, 스프링 세컨드님의 작품입니다. 스프링 세컨드님은 사사기 구 장이라고 하셨습니다. 망대에서 맷돌을 던지는 그런 전투의 장면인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스프링 세컨드님이 이 벽돌을 맞는 왕의 모습을 잘 표현을 했죠.
말씀에 기반을 한 굉장히 디테일한 스프링 세컨드님의 이 작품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나이스. 자, 신호이님 한번 겉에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물 위에 배가 있고 한번 볼까요? 여기 들어가 보면은 쉴 수 있는 이 공간이 있고요. 여기 보면은 동물들이 들어가야 될 이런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노아의 방주를 신호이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나이스. 사와나님께서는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네, 안에 보면은 사람들이 있고요. 네, 노아의 방주로 알고 있는데 사바나님도 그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사바나님의 작품 잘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제이님의 작품 한번 볼게요. 아마 오늘 지었던 규모들 중에서 가장 큰 규모인 것 같아요. 제이님께서 홍해 사건을 이렇게 웅장하고 큰 규모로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아주 나이스. 어, 지디님의 동굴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 나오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곳입니다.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네, 퍼플바나나님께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 힘겹게 십자가를 지고 오르신 예수님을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골고다 언덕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으시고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지고 오르셨죠. 그래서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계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퍼플바나나님께서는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의 죽으신 그런 작품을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퍼플바나나님의 골고다 언덕 사건, 나이스. 엄청 잘 표현해 주셨습니다. 네, 벤트님의 작품입니다. 여기 모세인 것 같죠? 벤트님께서는 이렇게 얼음과 유리, 그 다음에 물로 표현을 하셨는데 하나님께서 홍해를 여시고 마른 땅이 이제 드러났죠. 벤트님께서 홍해 사건을 굉장히 잘 표현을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나이스, 멋집니다. 자, 이로써 우리가 모두의 건축물을 다 봤는데요. 모두의 작품을 보면서 성경 안에 있는 스토리 그리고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멋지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한가운데로 모일까요? 우리가 단체 사진을 찍고 끝내려고 합니다. 단체 사진 찍을게요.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너무 함께 해줘서 반가웠고요. 우리가 몬바 다시 외치겠습니다. 자, 몬바 여러분 안녕.